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식사 전에 토마토랑 양파를 먼저 드셔본 적 있으세요? 그냥 반찬으로 먹는 게 아니라 밥보다 먼저 먹는 거예요. 이게 사실 우리 몸에는 정말 큰 의미가 있답니다. 오늘은 토마토와 양파를 식사 전에 먹었을 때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려드릴게요. 식사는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하지만요. 사실 어떤 음식을 먼저 먹느냐가 더 중요해요. 공복 상태의 우리 몸은 혈당과 혈관 반응에 아주 예민하거든요. 그래서 식사 전에 몸을 먼저 준비시켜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먼저 토마토를 드시면요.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작동해요. 이게 혈관 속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벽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. 특히 기름진 식사 전에 먹으면 지방이 혈관에 부담 주는 걸 완화해줘요. 그 다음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있는데요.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억제해주고 혈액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밥을 먹기 전에 양파를 먹으면 식후 혈당이 천천히 부드럽게 올라가요. 그럼 왜 식사 전일까요? 위에 먼저 들어가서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이 장벽과 혈관을 미리 준비시켜주기 때문이에요. 이 상태에서 밥을 먹으면요. 혈당이 천천히 오르고 인슐린이 과하게 나오지 않고 식사 후 졸림도 덜해집니다. 게다가 포만감이 빨리 와서 과식도 줄어들고 소화 부담도 덜해져요. 이 방법은 특히 이런 분들께 좋아요. 식사 후 졸음이 심한 분, 혈당 변동이 큰 분, 다이어트 중인 분. 토마토와 양파는 생으로 드셔도 좋고 가볍게 절여서 드셔도 좋아요. 본 식사 1020분 전에 소량만 드시면 충분합니다. 많이 먹을 필요 없어요. 먼저 먹는 게 핵심이에요. 정리하면요. 식사 전에 토마토와 양파를 먹으면 혈관을 보호하고 혈당을 안정시키고 소화 부담을 줄여줍니다. 식사는 한 번에 밀어넣는 게 아니라 몸을 준비시키는 과정이에요. 오늘 식사부터 토마토와 양파를 조금 먼저 드셔보세요. 담백한 아침이 여러분의 몸의 리듬을 만들어줄 거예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.